사람 없이 성공한 건 성공이 아니다. 이 말은 처음 들으면 의아하게 다가옵니다. 성공이라고 하면 떠오르는 건 언제나 돈, 명예, 지위 같은 것들입니다. 하지만 잠시 눈을 감아 보십시오. 당신이 오랜 세월 오르던 산 그 꼭대기에 마침내 올라섰다고 가정해 봅시다. 거칠게 몰아치는 바람이 불고 눈앞엔 탁 트인 풍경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런데 곁엔 아무도 없습니다. 환호하는 사람도 당신과 기쁨을 나눌 사람도 없습니다. 그 순간 느끼는 건 과연 성취일까요? 아니면 텅 빈 고독일까요? 돈은 반짝일 수 있습니다. 명예도 눈부시게 빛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안고 집에 돌아왔을 때 문을 열어 맞아주는 사람이 없다면 그 빛은 결국 허공으로 흩어집니다. 인생에서 가장 큰 공허는 아무도 없는 자리에서 느껴집니다. 웃음을 나눌 사람 없이 웃는 건 허무이고 눈물을 닦아줄 손길 없이 우는 건 외로움일 뿐입니다. 우린 종종 스스로에게 묻지 않습니다. 나는 무엇을 이루었는가만 집착할 뿐 나는 누구와 함께 있는가를 잊어버립니다. 하지만 세상은 끝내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 곁에는 누가 남아있는가? 당신의 자리에 끝까지 함께 버틸 사람이 있는가? 당신은 지금 어떤 길을 걷고 있습니까? 혼자 걷는 화려한 길입니까? 아니면 누군가와 함께 걷는 평범한 길입니까? 눈부심은 오래가지 않지만 함께 걷는 발자국은 오래 남습니다. 인생은 성취의 기록이 아니라 관계의 기록으로 기억됩니다. 그러니 오늘 이 순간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당신 곁에는 끝까지 남아줄 사람이 있습니까? 세상은 당신이 가진 돈을 묻지 않습니다. 세상은 당신 곁에 누가 있는지를 묻습니다. 사람들은 늘 이렇게 말합니다. 계획을 잘 세워야 성공한다. 능력이 있어야 올라간다. 결과가 곧 실력이다. 하지만 내가 살아보니 그것들은 진실의 일부일 뿐이었습니다. 아무리 정교한 계획도 아무리 뛰어난 능력도 곁에 사람이 없다면 무너집니다. 결국 삶을 결정짓는 건 단 하나의 질문이었습니다. 나는 지금 누구랑 붙어 있는가? 하버드 대학교가 75년 동안 진행한 유명한 연구가 있습니다. 인간의 행복과 성공을 좌우하는 요소가 무엇인지 조사했지요. 결론은 단순했습니다. 돈도 명예도 지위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관계의 질, 즉 내 곁에 어떤 사람이 남아있는가가 인생을 결정했습니다. 좋은 관계를 가진 사람은 오래 살고 더 건강하며 무엇보다 더 행복했습니다. 반대로 관계가 무너진 사람은 아무리 부유해도 고독과 후회 속에 늙어갔습니다. 이 이야기는 머리로는 쉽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무척 어렵습니다. 우리는 성과와 능력에 매달리다 보니 곁에 있는 사람을 잊습니다. 성공의 순간에 모여드는 박수 소리와 환호는 쉽게 사라집니다. 그러나 그 소리가 사라진 뒤에도 자리를 지켜주는 한 사람이 있다면 그때 비로소 성공은 완성됩니다. 한국의 어느 기업가는 평생의 성공을 함께한 단 한 명의 동료가 있었습니다. 그는 가난하게 시작했지만 모든 어려움 속에서 그 한 사람은 끝까지 함께했습니다. 자금이 끊겼을 때, 실패로 비난을 받을 때, 모두가 등을 돌릴 때조차 그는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세월이 지나 두 사람은 함께 회사를 키웠고 성공을 나누었습니다. 만약 그 동료가 없었다면 그는 결코 지금의 자리에 설 수 없었을 것입니다. 능력도 계획도 중요했지만 가장 큰 차이는 누구와 함께였는가였습니다. 당신의 삶은 지금 어떤가요? 멋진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까? 큰 능력을 쌓고 있습니까? 물론 그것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질문은 따로 있습니다. 내 곁에 누가 남아있는가? 오늘 밤 밥상에 앉을 때 당신 곁에 함께 앉아줄 사람은 누구입니까? 돈은 사라질 수 있고 명예도 흩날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남아있는 한 사람이 있다면 당신의 삶은 이미 성공을 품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런 착각에 빠집니다. 나 혼자 열심히 하면 언젠가 인정받고 보상받을 거라고. 하지만 세상은 혼자의 힘으로는 결코 올라설 수 없다는 걸 가르쳐 줍니다. 길을 열어주는 것도 다시 일어설 힘을 주는 것도 결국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지금 다시 물어야 합니다. 나는 누구와 함께 가고 있는가? 내 곁에 남아있는 사람은 누구인가? 성공은 결코 혼자의 기록이 아닙니다. 성공은 함께 걷는 발자국이 쌓여 만들어지는 길입니다. 성공은 혼자가 아니라 함께 가는 발걸음에서 완성된다. 세상에는 말을 잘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화려한 언변으로 분위기를 주도하고 언제나 앞에 서서 자신을 드러내는 사람들. 하지만 내가 살아본 세상은 그 사람들이 끝까지 남아주지는 않았습니다. 정작 중요한 순간 책임을 지는 사람은 손에 꼽을 정도로 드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잔치집에 가면 수많은 사람이 찾아옵니다. 웃으며 축하하고 건배하며 함께 기뻐해 줍니다. 하지만 병실에 누워 있을 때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는 사람은 몇이나 됩니까? 기쁨의 순간에 모여드는 건 쉽지만 슬픔과 어려움 속에서 옆자리를 지켜주는 건 쉽지 않습니다. 사람은 말로 알 수 없고 위기의 순간에서 드러납니다. 내 삶에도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모두가 등을 돌렸던 순간 누군가는 조용히 내 이름을 지켜주었습니다. 내가 없는 자리에서 험담과 비난이 쏟아지는 순간 그 친구는 말없이 내 편이 되어 주었습니다. 누구에게도 큰 소리치지 않았습니다. 다만 침묵 속에서 내 자리를 지켜주었습니다.
그 한 번의 행동이 내가 평생 믿을 만한 사람을 가려내는 기준이 되었습니다. 말로는 누구나 다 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행동으로 증명하는 사람은 극히 드뭅니다. 당신도 기억할 것입니다. 힘들어 울고 있을 때 많은 사람이 말로 위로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말 대신 함께 울어준 사람, 말없이 곁에 앉아준 사람, 그 사람이 진짜 남는 사람입니다. 지금 당신은 어떤 관계 속에 있습니까? 당신을 웃게 만드는 사람은 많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당신이 무너질 때 누구까지 곁에 남아 있습니까? 화려한 말과 선물은 잊히지만 고통 속에서 잡아준 손길은 평생 기억에 남습니다. 가끔은 자신에게 이렇게 물어야 합니다. 내가 가장 약할 때 누가 가장 가까이 다가왔는가? 그 질문 하나가 당신 곁에 남길 사람을 결정해 줍니다. 좋은 사람은 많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남는 사람은 드뭅니다. 사람과 사람의 관계가 무너지는 이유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대부분은 큰 사건 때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소한 감정 때문에 깨어집니다. 순간의 화장간의 기분 한마디의 말투가 평생의 인연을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믿음은 계산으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내가 이만큼 했으니 저 사람도 이만큼 해야 한다. 이런 셈법으로는 오래 갈 수 없습니다. 진짜 믿음은 시간을 함께 보내면서 태도를 지켜보면서 만들어집니다. 꾸준히 보여준 행동이 쌓여야 비로소 신뢰가 생깁니다. 동양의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지런저 즈 즈지저밍. 남을 알아보는 것은 지혜요, 자신을 아는 것은 밝음이라는 뜻입니다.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를 알아가는 눈도 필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내 자신이 감정에 끌려 흔들리고 있지 않은가 돌아보는 것입니다. 기분이 앞서면 결국은 실수를 하고 그 실수가 관계를 끊습니다. 당신도 이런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가족 안에서 작은 오해가 쌓여서 결국 대화조차 끊어져 버린 경우, 친구 사이에 욱해서 던진 말 한마디가 평생의 관계를 갈라놓은 경우, 그 순간엔 감정이 전부 같아 보였지만 시간이 흐르고 나서야 후회가 남습니다. 내가 왜 그때 그렇게까지 했을까? 하지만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나는 관계를 감정이 아니라 기준으로 지켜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존중이 있는가, 책임이 있는가, 어려울 때도 함께 버틸 수 있는가. 이 기준이 없다면 우리는 늘 기분에 따라 사람을 잃게 됩니다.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몇 번이나 감정을 참지 못해 소중한 사람을 떠나보냈는가? 그 질문에 선뜻 대답할 수 없다면 지금부터라도 감정보다 기준을 먼저 세워야 합니다. 관계는 기분이 아니라 기준으로 지켜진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좋은 관계는 그냥 오래 가는 거야. 따로 신경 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유지되는 거지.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관계는 저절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저절로 두면 금세 무너지고 맙니다. 관계는 지키는 것이 아니라 의식적으로 설계해야 합니다. 심리학에서는 healthy boundaries, 즉 건강한 경계라는 개념을 강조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선이 있습니다. 그 선이 분명할 때 관계는 오래갑니다. 하지만 그 선이 무너지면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금방 지쳐버립니다. 가까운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직장에서 친한 동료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친해도 서로의 시간을 존중해야 합니다. 퇴근 이후에는 쉴 권리가 있고 주말엔 가족과 시간을 보낼 자유가 있습니다. 이 선을 존중하는 동료는 오래 함께할 수 있지만 이 선을 무시하는 동료는 결국 불편함을 남깁니다. 또 있습니다. 오랜 세월 함께 살아온 이웃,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지만 서로의 집안일에 과하게 개입하지는 않습니다. 거리를 지킬 줄 아는 이웃은 오랫동안 좋은 관계를 이어갑니다. 그러나 아무리 정이 있어도 선을 넘으면 갈등이 생기고 관계는 금세 흔들립니다. 인생의 많은 관계가 무너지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기준 없는 호혜, 경계 없는 친밀, 원칙 없는 배려 때문입니다. 처음엔 좋을 수 있지만 시간이 갈수록 피로가 쌓입니다. 결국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지? 라는 의문이 생기고 그 순간 관계는 금이 갑니다. 그래서 나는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관계를 어디에 세우고 있습니까? 단단한 기반 위에 설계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금세 무너질 모래 위에 세우고 있습니까? 좋은 관계는 운명처럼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한 기준과 건강한 경계 위에 설계되어야만 오래 남습니다. 관계는 우연히 남는 게 아니라 설계되어야 남는다. 돈은 잃어도 다시 벌 수 있습니다. 기회도 사라져도 또 찾아옵니다. 하지만 사람은 다릅니다. 한 번 떠난 사람은 똑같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관계는 시간과 기억으로 쌓인 것이기에 잃어버린 순간 그 모양 그대로 되돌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잃는다는 건 단순히 누군가가 곁을 떠난다는 뜻이 아니라 내 삶의 한 부분이 영원히 비워진다는 뜻입니다. 화려했던 한 스타의 이야기를 떠올려 봅니다. 그는 모든 것을 가졌습니다. 부와 명예, 명성을 다 거머쥐었습니다. 수많은 팬이 있었고 대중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가까운 가족과의 관계는 지켜내지 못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그 모든 명성과 돈이 희미해질 때 그의 곁에는 아무도 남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조명이 그를 비췄지만 결국 마지막 자리는 어두운 방 안에 외로움뿐이었습니다. 그때 그는 깨달았을 겁니다. 돈은 돌아오지만 사람은 돌아오지 않는다. 당신은 어떤 삶을 꿈꾸고 있습니까? 호화로운 집, 수많은 명예, 넉넉한 재산. 물론 그것도 삶의 한 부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함께 웃어줄 사람이 없다면 그 모든 것은 공허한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커다란 연회장이 있습니다. 식탁에는 온갖 진수성찬이 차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한쪽 의자가 텅 비어 있습니다. 당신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앉아야 할 자리인데 그 자리는 끝내 비워져 있습니다. 그 순간 느끼는 공허는 어떤 부나 명예로도 채울 수 없습니다. 빈자리가 주는 고독은 가난보다도 훨씬 깊고 차갑습니다. 그래서 나는 다시 묻습니다. 당신은 돈이 가득한 빈 방을 원합니까? 아니면 적어도 웃음을 나눌 수 있는 누군가가 있는 방을 원합니까? 돈은 돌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번 떠난 사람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사람을 잃는 순간 삶은 무너집니다. 사람이 떠나면 모든 것은 무너진다. 사람과 사람 사이를 묶어주는 건 약속이 아닙니다. 화려한 말도 아닙니다. 진짜 신뢰는 말이 아니라 일관성에서 나옵니다. 한두 번의 약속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십 번, 수백 번 똑같이 지켜내는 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뢰는 말로 쌓이지 않고 기록으로 쌓입니다. 경영학자 피터 드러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Trust is built on consistency. 신뢰는 일관성 위에 세워진다는 뜻입니다. 사람들은 당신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당신의 행동을 봅니다. 어제와 오늘이 다르지 않은지, 좋을 때와 힘들 때 태도가 바뀌지 않는지, 그 꾸준함 속에서 신뢰가 만들어집니다. 한국의 어느 작은 동네에 30년 넘게 문을 연 가게가 있었습니다. 가게 주인은 크지 않은 약속 하나를 평생 지켰습니다. 오늘 주문한 물건은 내일 꼭 드리겠습니다. 아무리 비가 와도 눈이 쏟아져도 그는 약속을 어긴 적이 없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시간이 흐를수록 그를 더 신뢰했습니다. 가게는 크지 않았지만 그의 이름은 신뢰라는 자산으로 남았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오래된 나무다리 하나가 있습니다. 화려하지도 않고 금으로 장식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매일 같은 자리에, 매년 같은 자리에 묵묵히 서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 다리를 믿고 건넙니다. 왜냐하면 한 번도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신뢰는 바로 그런 것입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매일 같은 자리에 있어주는 것. 당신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한번 잘해주고 사라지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작지만 꾸준히 같은 태도로 남아있는 사람입니까? 신뢰는 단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일관된 태도가 반복될 때 비로소 마음속에 쌓입니다. 기억해야 합니다. 관계를 무너뜨리는 건 큰 배신이 아니라 작은 불일치가 반복되는 것입니다. 말은 언제든 화려할 수 있지만 태도는 숨길 수 없습니다. 일관된 태도만이 결국 믿음을 남깁니다. 신뢰는 약속이 아니라 일관성으로 지켜진다. 사람을 남긴다는 건 단순히 관계를 유지하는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결국 나 자신에게 책임지는 일입니다. 내 곁에 어떤 사람이 남는가는 곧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를 보여줍니다. 한국 문화에는 정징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단순한 호의나 이해관계가 아닙니다. 시간이 쌓이고 마음이 쌓이고 결국 서로를 놓을 수 없게 만드는 깊은 정. 이 정은 돈으로 살 수 없고 계산으로 얻을 수 없습니다. 오직 진심과 꾸준한 책임으로만 쌓입니다. 많은 CEO들은 수많은 인맥을 가진 듯 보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 진짜 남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어떤 이는 화려한 네트워크 속에서 결국 혼자가 됩니다. 반대로 평생을 함께한 단 한 명의 동료와 끝까지 신뢰를 지켜낸 이는 위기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한 사람의 충성스러운 동료가 100명의 인맥보다 더 큰 힘을 줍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 곁에 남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결국 그 사람이 바로 당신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이익으로만 엮인 관계라면 당신의 삶도 이익에 흔들리는 모습일 것입니다. 하지만 정으로 이어진 관계, 책임과 신뢰로 지켜진 관계라면 그것이 곧 당신이 살아온 삶의 증거가 됩니다. 그러니 지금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나는 누구를 내 거울로 선택하고 있는가? 그 답이 당신의 현재이고 미래입니다. 내 옆에 남은 사람이 곧 내 인생의 거울이다. 우리는 늘 바쁩니다. 더 벌어야 하고 더 올라가야 하고 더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순간에 우리 삶을 결정하는 건 단 세 가지 질문이었습니다. 첫째, 나는 지금 누구를 믿고 있는가? 이 질문 앞에서 잠시 멈춰 보십시오. 돈입니까? 명예입니까? 아니면 곁에 남은 단 한 사람입니까? 내가 누구를 믿고 있는지가 곧 내 삶의 기초가 됩니다. 둘째, 나는 누구에게 남을 사람인가? 나는 늘 받기만 하고 있지 않은가? 내가 믿고 싶은 만큼 나는 다른 누군가에게 믿음직한 존재인가? 관계는 일방이 아니라 상호입니다. 남는 사람을 원한다면 내가 먼저 남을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셋째, 나는 어떤 사람으로 남고 있는가? 내가 지나간 자리에는 어떤 흔적이 남았는가? 상처인가? 따뜻함인가? 많은 사람이 성공을 향해 달리지만 정작 자신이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있는지는 묻지 않습니다. 그러나 결국 인생은 남겨진 이미지, 태도, 기억으로 완성됩니다. 이 세 가지 질문 앞에서 많은 사람들이 멈춰섭니다. 물질적으로는 성공했지만 정작 누구도 곁에 남지 않은 사람, 화려한 업적을 세웠지만 아무도 그를 떠올리지 않는 사람, 그들은 결국 인생의 방향을 잃은 채 고독 속에 남습니다. 당신은 지금 대답할 수 있습니까? 나는 지금 누구를 믿고 있는가? 나는 누구에게 남을 사람인가? 나는 어떤 사람으로 남고 있는가? 잠시 침묵 속에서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던져보십시오. 답을 찾는 순간 이미 인생의 방향은 정해집니다. 이 세 가지 질문에 답할 수 있다면 이미 성공의 방향을 찾은 것이다. 끝내 우리는 이 사실로 돌아옵니다.
사람 없이 성공한 건 성공이 아니다. 인생의 무대는 언젠가 막을 내립니다. 반짝이던 조명도 꺼지고 우레 같은 박수 소리도 멎습니다. 손에 쥐었던 돈은 흩어지고 세상이 떠받들던 명예도 잊힙니다. 그리고 당신은 홀로 방 안에 앉아있게 됩니다. 그때 곁에 남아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무대 뒤 어둠 속에서 당신 곁에 앉아있는 단 한 사람. 그 사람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성공입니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명예가 아무리 화려해도 끝내 남는 건 사람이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루아침에 모든 걸 잃어버린다고 해도 밥 한 끼를 함께할 누군가가 있다면 그 인생은 결코 실패가 아닙니다. 오히려 진짜 성공에 가까운 삶일지 모릅니다. 우리는 너무 자주 성과와 기록에 시선을 빼앗기지만 진짜 기준은 단순했습니다. 내가 떠나갈 때 내 곁에 누가 남아있는가? 그러니 오늘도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만약 내가 모든 것을 잃는 날이 온다 해도 내 옆에 남아줄 사람은 누구인가? 그 질문에 선뜻 대답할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성공의 길 위에 있는 것입니다. 성공은 화려한 결과가 아닙니다. 성공은 함께 남아주는 사람으로 완성됩니다. 사람이 남는 게 성공이고 그것이 곧 당신의 부다. 사람 없이 쌓은 탑은 무너지고 사람과 함께 세운 길은 영원히 남는다.